어? 오빠!
일찍 왔네.
뭐야, 오빠? 연락도 없이?
카톡 했잖아.
아, 맞다. 깜빡했다.
어제 집에 안 들어갔어?
아니, 어제 진짜 술 안 먹으려고 했거든? 친구들이랑 있다가.
친구들? 어제 둘이 먹는다고 했잖아.
아, 어제 진주랑 둘이 먹다가 오빠가 모르는 남사친이 왔는데 진주가 취해버렸지 뭐야. 혼자 두기 뭐해서 같이 있다가 잠들어버렸어.
근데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
아, 오빠가 화낼까봐 말 못했어. 미안해.
그냥 솔직하게 말하지.
아, 미안, 미안. 오빠, 밥 안 먹었지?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오빠, 설마 지금 나 의심하는 거 아니지?
못 믿겠어.
오빠 지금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? 나 오빠랑 싸우기 싫어.
넌 내가 매번 이해하기 바라면서 단 한 번이라도 나를 위해 노력한 적은 있어?
무슨 말이야, 오빠. 서로 믿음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?
맞아. 근데 우리 신뢰가 깨진 것 같아.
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거 이해한다며. 오빠는 왜 이렇게 집착하고 구속하려고 해? 우리 엄마 아빠도 뭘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숨막히게 하냐고.
난 너 술 먹고 연락 안 될 때마다 걱정돼서 잠도 못 자는데 그게 너한테는 구속이고 집착이야?
나 믿는다며. 왜 화를 내?
넌 매번 오늘은 술 조금만 먹을 거다, 집에 일찍 들어갈 거다, 술 먹을 때 연락 잘하겠다 하잖아. 근데 왜 매번 똑같은 핑계랑 변명만 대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?
오빠,
나도 알아. 나도 사람인데 다 이해한다는 거 거짓말이야. 앞으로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친구들 만나서 밤새 놀아.
사람이 왜 이렇게 쪼잔해? 괜한 꼬투리 잡지 말고 싫으면 싫다고, 헤어지고 싶으면 헤어지고 싶다고 말을 해!
그래. 나 네가 싫어졌어.
뭐? 이해 못할 거였으면 왜 처음부터 날 이해하는 척했는데? 난 오빠가 좋아서 만난 줄 알아? 나도 참고 이해했다고!
처음부터 어긋났는데 억지로 끼워 맞추려고 서로 안간힘을 썼던 거야.
오빠 진짜 이기적이다.
근데 그거 알아? 너 잘못했을 때마다 눈물 흘리는 거?
당신이 그리운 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
그거 거짓말이야.
오빠가 헤어지자고 말하니까 우는 거잖아. 눈물 나는 걸 어떡하라고.
항상 날 바래다 주던 널 생각해.
우리가 헤어지는 게 오빠는 안 슬퍼?
난 진심이니까.
음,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대가 좋아하던 창가에 머리를 기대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그려봐. 여전히 내게 너의 모습 처음 입 맞추던 밤 편안한 쉴 곳이 되어주던 너 그 자리에 항상 서 있어. 그리운 날에. 음.